두 번째 요리는 조개 버터구이인데요. 제목만 보시면은 조개를 뭐 버터에다가 뭐 볶나 굽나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런 요리는 아니고요. 버터로 스프레드, 그러니까 잼을 만들어 갖고 빵에다 바를 거고요. 그리고 조개는 우리나라 요리로 치면은 뭐 바지락 술찜 뭐 그런 요리를 좀 만들 겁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바지락을 술찜을 할 때 뭐 소주나 청주, 뭐 요즘에는 막걸리도 사용해 갖고 좀 특이한 술찜을 좀 만드는데, 저희는 이태리 요리를 하기 때문에 화이트 와인을 써갖고 좀 바지락 술찜을 좀 만들 거고요. 뭐 그렇게 만든 예, 바지락 요리와 함께 이제 버터를 바른 버터 소스를 바른 빵과 함께 곁들이는 그런 에피타이저를 좀 만들 예정입니다. 그래서 요즘 문어 바지락으로 바지락이 좀 실한 바지락이 좀 나와갖고요. 준비를 좀 했고요. 빵은 아까 같이 예, 올리브 치아바타를 준비했습니다. 하고 저기 믹싱 볼 하나만 좀 준비해 주십시오. 저희가 수입하는 상품 중에 앵커 버터도 하나 있습니다. 그래서 앵커 버터를 수입하는 게 있는데, 이 앵커 버터를 좀 미리 상온에 좀 꺼내놔 갖고 좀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지금 꺼내놓은 상태고요. 이 꺼내놓은 앵커 버터를 예, 꺼내놓은 앵커 버터와 정양파, 그리고 파슬리, 그리고 믹싱 볼에 담고요. 그리고 양파 백 그램하고 그리고 레몬, 레몬에 레몬 한 개를 즙과 껍질, zest를 같이 갈아갖고 같이 집어넣고요. 그리고 생강을 강판에 갈아서 예, 십 그램 정도 집어넣습니다. 지금 레시피상에는 레몬 한, 버터 한 개의 분량을 전부 다 해갖고 만드는 양을 했는데요. 지금 제가 지금 준비하기 너무 많아갖고 반 개만 지금 반으로 줄여갖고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. 그 파슬리 다진 거를 좀 집어넣고요. 그래서 예, 국자로 아니 국자나 뭐 믹서기로 해서 이렇게 조물조물 묻혀주면 됩니다. 그래서 좀 손을 이렇게 으깨줄 수 있게끔. 예, 이거를 빨리 하고 싶으셔갖고 따뜻한 데다가 일부러 이렇게 뜨거운데 그런 데다 빨리 놓으시면 이렇게 녹아갖고 정제 버터가 되거든요. 그러면 좀 안 되시고요. 이렇게 상온에다가 좀 반날 정도 내놓으시면은 이게 녹아갖고 이렇게 좀 잘 섞입니다. 스프레드처럼.
해서 만들어 놓은 이렇게 잼처럼 스프레드를 만들고요. 이게 간이 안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소금 후추로 간을 조금 해야 됩니다. 그래서 후추와 소금을 넣어서 잘 섞어서 간을 해서 버터 스프레드를 만들어 줍니다. 이렇게 스프레드를 만들어서 코인 모양으로 동그랗게 만들어 갖고 유산지에 싸서 냉장고에 다시 굳혀 갖고 이렇게 코인식으로 잘라 갖고 스테이크나 아니면 다른 더운 요리를 할 때 이렇게 소스식으로 이렇게 하나씩 올려주면은 그 따뜻한 열기로 인해서 녹으면서 정말 풍미가 좋은 소스로도 쓸 수 있거든요. 하고 이게 잼으로도 빵 위에 이렇게 찍어 먹는 잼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. 그리고 이번에 빵은 아, 예, 이게 화면이 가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놓고요. 예, 빵은 가로로 좀 잘라 보겠습니다. 좀 모양이 좀 예쁠 수 있게. 가로 모양을 이렇게 잘라 갖고 아까랑 똑같이 철판에 올려서 올리브유를 좀 바르고요. 그리고 소금 후추를 살짝 뿌려서 바삭하게 굽도록 하겠습니다. 굽는 온도는 한 백팔십 도에 오 분 정도? 예, 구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해서 시간상 바로 구운 빵이 준비됐고요. 그리고 이어서 바로 이태리식 바지락 술찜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바지락 술찜은 바지락 넣고 화이트 와인을 넣어서 준비를 하면 되는데요. 화이트 와인은 그냥 가장 가격이 싼 와인을 사용하시면 됩니다. 보통 마트에서 조리용 와인은 한 사천 원, 삼, 사천 원 정도면 사, 살 수 있거든요. 그런 와인을 좀 준비하시면 되고요. 보통 그냥 빈 냄비에다가 바지락을 넣고 술 넣고 그냥 바로 쪄도 되고요. 그렇지 않고 올리브를 살짝 뿌려갖고 이런 마늘이나 페페론치노를 집어넣고 살짝 볶은 다음에 와인을 집어넣고 이렇게 익히면은, 그러면은 여러분이 좀 잘 아는 그런 봉골레 스파게티의 기본의 예, 그런 소스가 되기도 합니다. 그래서 매운맛을 좀 좋아하시면은 페페론치노를 좀 넣어도 좋고요. 그리고 페페론치노가 없으면은 청양고추를 좀 집어넣어도 좋습니다. 그래서 좀 저희가 인대성이 좀 세갖고 금방 연기가 올라오는데, 양식 요리를 할 때는 이렇게 센 불이 필요 없습니다. 이렇게 일반 가정집 가스레인지로 은근한 불에서 살살살살 이제 이렇게 데펴갖고 향미유를 좀 만들면 되거든요. 그래서 은근한 불에다가 이렇게 익히면 되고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마늘의 향이 올리브유에 좀 뱄다 싶으면은 그때 이제 조개를 집어넣고요. 화이트 와인을 부어주면 됩니다.
사실 뚜껑이 있는 냄비면 좀 닫아두면은 빨리 조개가 이제 입을 벌려서 익기 때문에 좀 그런 냄비가 있으면 좋고요. 그러면 이 상태로 그냥 익혀놔도 조개가 입을 벌리니까, 예, 익을 때까지 좀 준비를, 버터 스프레드를 발라서 준-, 준비를 좀 하겠습니다. 그래서 만들어 놓은 버터 스프레드를, 예, 빵 위에 좀 바르고요. 그리고 이 상태로 바로 이렇게 드려도 되는데 조금 부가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저는 좀 허브를 좀 준비를 했는데요. 베이컨 찹을 넣고, 저기 우리 친구가 좀 핀셋, 아, 핀셋이 없었어. 이게 뭐 취향대로 모양대로 이렇게 놓으시면 됩니다.
네, 이렇게 준비가 됐고요. 그리고 지금 준비가 되는 동안 좀 맛있게 술찜이 좀 완성이 됐고요. 파슬리 가루를 살짝 뿌려서 네, 술찜이 완성이 됐습니다. 그래서 접시에 술찜을 담아서 네, 이렇게 빵과 함께 곁들여서 내면은 두 번째 요리까지 완성이 됐습니다.